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 팀 하나 어디 갔냐, 씨발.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리벤지 샷.
용용이 형이 언더 봐줘야 돼.
용용이 형 A 언더 봐줘야지 계속. 어. 피구 형이 피 봐줘. 적배스 조심. 방박이랑 적배 몰라. 방박이랑 적배 몰라. 내리막 있나보다. 내리막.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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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피엘이야.
미션 성공.
역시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Yes, sir. 그렇게 하겠습니다. 와, 최고! 흑룡탄 투척!
P11. 방안이야, 방안.
야, B방 B방 B방.
B방 필이야, B방 필이야. 한 대만, 한 대만.
어?
필이야, 필. 진짜 필이야, 필.
야, 채팅 치지 말고 해봐. 아니 그냥 하라니까? 피해라니까? 에이설이야 형.
건들고 가, 건들고. 형, 고태 밟고 건들고 가. 쭉 가.
방설이겠는데? 서로 위치 방설이다 이거. 쭉 가자 쭉 가자. 왼쪽 체크하면서 가자.
까비.
미션 실패.
왜 쫄지?
레드팀 승리.
존나 아쉽네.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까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방박 하나, 방박 하나, 방박 하나.
적배 스나.
적배들이야, 적배들. 적배들이야, 적배들.
스나 P70이야. 스나 P70.
어디야?
이렇게 보면 되겠다.
어디야?
A다. 형 A다. 뛰어. 건들고 뛰어, 건들고 뛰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내가
미션
까비.
봐준 거야.
실패.
그래.
레드팀 승리.
이길 수 있어, 혼자. 이거 로그인 좀 들어볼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왼쪽으로. A 클리어. 작은 형 여기 왜 온 거야? 나 왔는데. B 가자, B 가자, 형.
에코 스나 필이야. A둘, A둘. B 하나야. 형들 A둘이야, A둘. 스나 필에다가 라플 반피야. A둘이야. B설 해봐. 나 왔어.
됐다.
얘네 둘 다 A였어. 형, 나 방법 봐줄게. 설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맛있어.
농구장만 보면 돼. 피구 형, 농구장만 보면 돼.
나 필이야. 공부 먹어.
얘 B 살 때였어.
센치야, 센치, 센치.
센치 보는 중이야.
센치야, 센치. 언더 간 거 같은데?
보는 중.
Yes, sir. 그렇게 하겠습니다.
언더 갔다?
투척. 모두 피하세요.
필이야, 얘 필이야, 필이야. 나 봐줄게. 형 빠져도 돼.
보고 있어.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구 둘이었어, A구 둘. 소련박질 다운이고.
리벤지 샷.
A 둘, A 둘, A 둘. 형들 A 먹었어, A 먹었어.
이거 빡 칠게, 이거. 센터.
수류탄 투척.
센터 있다, 센터. A, 에방 빡 칠게, 이거. 에방설 가는?
적배 다운이야, 적배 다운. A 살 때 필, A 살 때 필, A 살 때 필.
역시 우리 팀 너무 세다.
A 설해봐, A 설해봐.
Yes, sir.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역시 우리 팀 너무 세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락해.
보라 한대. 언삼 누구야?
센치. 아, 존나 아픈데, 센치.
뭐라고?
센치, 센치. 센 삼거리까지. 불배 아직 안 갔어. 이제 오겠다. 아직 도착 안 했어? 지금쯤 온다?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 가봐, 형들, A. 우리 팀 하나 잠수야. 아.
에어다, 에어다.
형이 A 뚫어줘야 돼, A.
수미 있다는데?
거기구나. 나 흑룡이라고.
수미 잡아줘봐. 언더 들어와서.
형들 도와줘봐. 내가 지키는 갈게.
나이스.
아, 콩 맞았네, 씨발.
야, 철매, 철매, 철매 짤.
됐어, 됐어.
최고!
들어가봐, A 들어가봐. 나 필이야, 알고 있어.
애설트 들어와 있어, 나.
알겠어. A는 나만 내가 책임질게.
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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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 짤.
A는 내가 책임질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애설해야 돼, 이거. 나이스. A급만 봐줘봐, 이거.
농구장 오는 것만 볼게. 형, 그거 봐줘, 지하.
언더 보고 있어, 일단.
어.
Yes, sir. 그렇게 하겠습니다.
뒤치기 봐줘. 하나, 에롱 봐줘, 형. 한 명.
어, A급 보면 돼, 이거.
어, A 거만 봐줘.
아, 오케이, 오케이.
벨리형 거기만 보면 돼. 다운이야, 다운.
누구 사운드?
고생했어, 형들. 아, 씨발, 힘들었다, 이거.